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카시트. 영유아의 경우 교통사고 발생 시 성인보다 훨씬 큰 위험에 노출되기 때문에 카시트와 안전띠 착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리 아이를 보다 안전하게 지키기 위한 올바른 카시트 선택과 이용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리 아이 카시트 이렇게 선택하세요. 먼저 카시트를 설치할 차량에 ISOFIX 장착 여부를 확인하세요. ISOFIX가 지원되지 않는 차량은 안전벨트로 고정시키세요. 아직 몸을 가누기 힘든 2살 이전의 영아의 경우 아이가 누울 수 있는 영아용 카시트를 선택하세요. 영아용 카시트는 뒤보기 장착을 하세요. 2살에서 7살까지 유아의 경우 유아용 카시트를 선택하세요. 성장이 빠른 시기이므로 아이의 키에 따라 헤드 위치를 조정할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7살에서 12살까지 아동의 경우 아동용 카시트를 선택 후 앞보기 장착을 해주세요. 우리 아이 카시트 이렇게 사용하세요. 카시트는 뒷자리에 장착해주세요. 카시트 착용 시에는 아이의 겉옷을 벗겨주세요. 목을 가누기 힘든 신생아에게는 작은 목베개를 추가로 받쳐주세요. 우리 아이를 위한 올바른 카시트 선택과 사용 방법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카시트는 조수석 뒷자리에 장착해주세요. 0세에서 2세는 영아용 카시트를 뒤보기로 장착해주세요. 2세에서 7세는 유아용 카시트를 앞보기로 장착해주세요. 7세에서 12세는 아동용 카시트를 앞보기로 장착해주세요. 카시트 착용 시에는 아이의 겉옷을 벗겨주세요. 신생아는 작은 목베개를 받쳐주세요. 연령에 맞는 올바른 카시트 선택과 사용 방법으로 소중한 우리 아이의 안전과 미래를 지켜주세요.